창세기 백문백답 창조의 완성 일곱째 날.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이 사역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김홍석입니다. 오늘은요, 창조의 완성인 일곱째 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장 일 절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본문의 천지는 일 장 일 절에 태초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할 때 그 천지하고 똑같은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그 하늘과 그 땅입니다. 그리고 이제 만물, 예, 만물과 이 천지와 만물, 이 합쳐졌어요. 천지 만물, 그렇게 그런 표현은, 그러니까 천지 만물 가운데 단 하나도 빠짐없이 존재하는 모든 것, 이것을 의미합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졌다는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에 조금의 모자람도 없이 완전 무결하게 창조 사역을 완성하신 사실을 선포하는 거죠. 이 장 일 절은 그 선포로 시작됩니다. 특히 다 이루어지니라의 강의 수동형으로 기록된 것은요, 천지 만물이 우연히 저절로 생겨나고 조성된 것이 아니라 절대 타자인 하나님에 의해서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의도에 따라 창조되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이런 어법을 보여줍니다. 근데 우리말은 이제 이게 잘 표기가 안 돼서 아쉽긴 한데요. 원어 성경은 바로 수동형으로 기록되어져 있다. 강의 수동형으로, 절대적인 하나님의 의한 창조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장 이 절 보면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그랬지 않습니까? 일곱째 날에, 예, 아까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직역하면 그 일곱째 날 안에 라고 하는 의미가 됩니다. 예, 창세기 일 장에만 엿새째 될 때 그 엿새째 날에만 정관사 하가 있었던 것처럼 여기서도 예, 핫 쉐비, 그죠? 하라고 하는 정관사가 일곱째 날에 붙어 있다. 이것은 굉장히 특별한 날이라고 하는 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의사를 전달할 때 어떤 이 말을 직접적으로 전달하는 경우도 있고, 단어를 중복하심으로써 강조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그 어떤 그 문학적인 어떤 수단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방법들이 있는 거죠. 예, 그런 것들을 우리는 자세히 캐치해 나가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어떤, 어, 어법이 뭐 강의 수동형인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자세히 보려고 하고, 왜 여기만 예, 정관사 하가 붙었는가, 그런 것들을 예, 우리는 눈여겨보면서 예, 살펴보려고 하는 거죠. 이것은 예, 하나님께서 특별히 여기시는 날이다 라고 하는 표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직역하면 그 일곱째 날 안에인데요. 이 하나님의 창조 사역이 완성된 시점은 일곱째 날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늘 육일 창조, 육일 창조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 이 장 이 절에 오니까요. 예, 하나님께서 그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셨대요. 그러면 뭔가 일곱째 날에도 뭔가 창조를 하신 겁니다. 예, 예, 창조가 일곱째 날에 뭔가를 창조하시면서 그날 완성되고 마무리되는 거예요. 그, 그걸 이제 그런 표현은요, 바로 이제 보십시오. 모든 일을 그치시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냐 그랬잖아요. 이 일곱째 날에 하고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셨다. 이 똑같은 거거든요. 바욤 하세비라고 해서 일곱째 날에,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잖아요. 일곱째 날에 하시던 일을 마치셨대요. 그러니까 예, 우리는 이 말씀이 아, 일곱째 날 창조가 완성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음, 음, 그 일곱째 날에 뭘 창조하셨을까요? 일곱째 날. 예, 일곱째 날은 하나님께서 안식을 창조하신 겁니다. 안식일을 창조하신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 안식일을 어떻게 했습니까? 복되고 거룩하게 하셨잖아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 날이거든요. 근데 앞에 있는 그 날들, 어떤 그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는 어떻습니까? 이 피조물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렇게 그 피조물들에게 축복을 하시잖아요. 복을 주시는데 그 날 자체를 하나님께서 복 주시지 않잖아요. 근데 안식일은 그 날 자체를 복 주시고 거룩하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창조사역이 칠 일에야 비로소 완성되었다는 겁니다. 안식, 안식일을 창조하셨다는 의미 속에는요, 안식처도 포함될 수 있겠죠. 우리는 히브리서 사 장을 통해서 좀 더, 어, 좀 더 선명한 그림을 우리는, 예, 읽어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아사 만드시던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개역 성경에는 그가 지으시던으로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지으신다, 창조하신다 이것에 자꾸 이제 사람들이 구분하려고 그러고 혼돈스러워하고 이러니까 그냥 그가 하시던 일 이렇게 번역을 한 것 같습니다. 개역 개정에서는요. 예, 그래서 이제 예, 그의 지으셨던 모든 일, 이 모든 일을 그치셨다. 그러니까 어, 미콜 모든은요, 단 하나도 빠짐없는 모든 것 전체를 의미하고요. 이제 콜, 예, 미콜, 콜, 그리고 이제 로부터라고 하는 이 의미의 전치사 민이 합쳐져 가지고요. 앞에 지나간 육 일간의 모든 일들로부터 완전히 분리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냐? 이후에 지정하신 안식일 규례 역시 제칠 일 안식일은 다른 날들과 완전히 구분해라. 구별해서 인간 스스로의 유익을 위해서 아무 일도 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출애굽 이십 장에 보면요. 삼십일 장에도 나오죠. 오직 하나님을 위한 거룩한 일만을 수행하도록 완전하게 분리된 날로 하나님께서 제정을 하시지 않습니까? 예, 그 유래가 바로 예, 창세기 이 장 이 절에 예, 나오는 거죠. 이 장 이 절에 안식하시니라, 일곱째 날 안식하셨다. 그러면 안식하시니라 이 말씀은 뭘까? 하나님께서 뭐 육 일 동안 힘들어 일하셔서 힘드셔서 피곤하셔서 쉬시는 건 아니잖아요. 예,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고 하나님께서는 피곤치 않으시는 분입니다. 예, 그래서 피곤해서 쉬신 것은 아니다. 그럼 안식이 뭘 의미할까? 예, 계획하신 모든 일을 다 이루신 후에 친히 창조하신 모든 것을 보시고 피내 파라, 예, 예, 너무 좋다, 예, 심히 좋았다, 예, 그렇게 이제 감탄하시면서 심히 좋았다, 이 지극한 만족감을 나타내시고 그리고 안식에 들어가신 건데요. 복되게 하셨다, 이날을, 그죠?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다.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다. 이 말씀은 예, 아까 말씀드린 마찬가지로 창세기 일 장에서는 피조물들에게 복을 주셨지만 이 본문은 이와는 달리 일곱째 날, 날 자체를 예, 복주고 계신다. 그리고 성별하셨다. 이 날은 우리에게 얼마나 특별한 날인가. 어쩌면 이 일곱째 날이야말로 창조의 최종 목적지가 되는 가장 중요한 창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히브리 사 장은 바로 우리에게 그런 생각을 갖게 해주는데요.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이미 안식에 들어가는 이 원리가 존재하고 있다고 말씀하거든요. 예, 히브리서 사 장 일 절부터 한번 요약해 보면요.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그러면서 이미 믿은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하나님의 안식은요, 인류가 들어오도록 마련하신 안식이죠. 예, 인류사의 종말에 인류가 세상의 노동을 마치고 들어갈 안식을 마련한 것이죠. 이것은요, 또 믿음으로 구원 얻는 원리를 창조하신 거죠. 예, 히브리 사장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다. 무슨 일인데 이미 믿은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갔다는 거죠.
예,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오게 하시기 위해서 독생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참 신비죠, 그죠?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보내주셨다. 예, 분명히 성경에 그렇게 말씀하시죠. 또 한편은 뭡니까? 예, 예, 바로 그 독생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제이 위 하나님이시다. 이게 하나님께서 그 이 위 하나님은 또 창조주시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세상을 창조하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피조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러 이 땅에 오셨다는 거 아닙니까? 그 십자가 사건, 그 대속의 사건을 통해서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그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게 하신다. 그 안식이 마련된 것이요, 바로 일곱째 날입니다. 그러니까 일곱째 날 창조가 얼마나 중요하냐는 거죠. 창조 가운데 가장 종착지, 예, 가장 절정이 바로 사실은 일곱째 날, 그 안식이 아닌가 하고 생각을 하게 되죠. 히브리서 사 장을 통해서. 예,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는 길은요, 오직 한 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길이죠. 예수님께서 스스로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마태복음 십이 장 팔 절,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하시니라. 이로부터 우리는 창조 제칠 일의 하나님의 안식을 근거로 후일 십 계명의 제사 계명으로 안식일 규례가 율법화되었다는 사실을 살펴봐야 합니다. 이게 왜 안식일을 안 지키면 죽이라고 하셨는가, 이 말씀을 우리 이해하게 된다는 겁니다. 왜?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은 죽는 거잖아요. 영원히 죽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안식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뭡니까? 예, 이 안식을 완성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사건을 믿는 믿음으로 들어간단 말이죠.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바로 이 믿음의 표현인 거죠. 그러니까 안식을 안 지키면 죽는 겁니다. 예. 예, 사활적 안식일 준수. 우리는 그런, 예, 우리가 컨셉을 가지고 이 말씀을 한번 살펴보죠. 출애굽 이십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쭉 나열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철저하게 모두 이런 걸 강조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는 왜 그러냐 하면 키 이는 그 이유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습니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그죠? 그러니까 안식일을 지키라고 말씀하잖아요. 창세기 이 장 삼 절 오늘 본문 말씀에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그날 예, 안식하셨다고 말씀하잖아요. 이 바로 창세기 이 장 삼 절의 말씀이 근거로 해서 출애굽 이십 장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진 거죠.
예, 출애굽기 삼십일 장에는요, 예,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함이라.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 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니라. 그 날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지며 그 날에 일하는 자는 모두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지리라. 그렇죠? 예. 안식일이 그냥 단순히 쉬는 그런, 수고했으니까 쉬어라, 그게 아닌 거죠. 지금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지 않습니까? 이 안식일은 누구의 안식일입니까? 여호와의 안식일이잖아요. 그 여호와의 안식일은 어떻게 우리는 지킵니까? 쉼으로 지키라는 겁니다. 쉼으로 지키라. 음. 그런데 그렇게 그런 쉼을 쉬지 않으면, 그럼 왜 지키지 않으면 죽는 것인가? 이 안식일 준수는 바로 육 일 창조 후에 칠 일째 하나님께서 안식하셨다. 그러면서 창조를 완성하셨다라고 하는 그 사실에 대한 믿음을 실행적인 삶으로 나타내 보이는 것. 이것이 안식일 준수죠. 그러니까 안식일은 뭡니까? 예, 믿음의 표현입니다. 우리는 그 믿음을 통해서 안식에 들어가니까, 그 믿음을 통해서 구원 얻으니까, 그 안식을 지키지 않으면, 그 믿음을 버리면, 그 믿음을 갖지 않으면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다는 오늘날의 복음과 너무나 똑같죠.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형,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냐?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 아니냐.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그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예. 안식일 준수는 바로 믿음의 표현이었다는 거죠. 네가 믿느냐? 그럼 믿으면 그 믿음대로 표현해서 살아. 그, 그거 진짜 믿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말씀이죠. 여러분, 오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하나님의 창조가 완성된 날로서의 일곱째 날, 그죠? 육 일 창조지만 그 창조가 완성되는 것은 일곱째 날이었구나. 일곱째 날 뭘 창조하셨습니까? 안식, 안식일, 예. 안식처가 창조된 걸로 봐야겠죠? 예, 그렇다면 다음 시간에는 안식일과 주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